네, 한 시부터 말씀 사역자 및 전도 제자반 모임 진행합니다. 앞서 우리 하나님께 찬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오 장 하나님께 찬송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오 장입니다. 온 세상 위하여, 온 세상 위하여 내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우리 삼 절 찬양 드립니다. 삼 절입니다. 온 세상 위하여 주의 음안이 이만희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아멘. 백운규 목사님 말씀 증거해 주시겠습니다.
말씀사역자반이 들쑥날쑥하니까 사람들도 오늘 하나 안 하나 이제는 신경도 끊고 좋아요. 네. 한 번 더 유 목사님 안 계시는 날은, 안 계신다 말은 부산에서 라이브를 하지 않는 날은 무조건 이거 합니다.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사역자반 우리 또 전도 제자들 오늘 조금 오늘부터 신경을 좀 써주셔야 될 것이 정교인 전도 캠프 자, 우리 이제 본격적으로 어, 시작이 됩니다. 아마 다음 주에 주보에 자세한 안내들이 아마 나오게 될 겁니다만은 어, 우리 정교인 전도 캠프라고 하는 제목으로 이제 우리 말씀 사역자 그리고 전도 제자들은 또 기도하면서 준비를 좀 하는 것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 보니까 그제 삼 절에 그제 감람산의 언약이죠. 감람산의 언약. 이 갈보리산에서 우리에게 주셨던 이 엄청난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를 그죠? 어떻게 다 이룬 축복을 이제는 받아서 나갈 거냐, 이걸 펼쳐낼 거냐, 다시 말하면 증거 가진 증인이 될 거냐. 요거를 갈보산, 갈보리산의 언약이 어디까지를 갖고 올 줄 알아야 되느냐면 감람산까지 갖고 올 줄 알아야 돼요. 감람산에서 확인 빡 하고, 그리고 어디까지 갖고 내려와야 돼요? 마가다락방까지 다 갖고 왔다가 어디서 빵 하고 터뜨려요? 안디옥에서 빵 하고 터뜨리는 그런 부분이 돼야 되겠죠. 자, 여기 몇 가지를 튀어야 돼요. 아시아로 튀어야 되고 마게도냐로 튀어야 되고 로마로 튀어야 돼요. 자, 이 축복이 딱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딱 놓고 몇 가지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다. 이천이십사 년은요. 이천이십사 년에 정교인 전도 캠프는 우리가 뭐를 했냐면 절대망대를 세우자. 그래서 절대망대를 세우는 캠프 이렇게 했는데 절대망대를 세워지는가 모르겠어요. 작년에 여러분들 나름대로 절대망대를 세우기 위해서 저희 일 년 동안 저한테 쪽지 준 거 있잖아요. 기도해달라는 거. 그 제가 지금 일 년 동안 기도하고 요거는 이제 올해 새 거로 받았거든요. 올해 새 거 받았어요. 네, 부산동의 캠프에 오신 분들만 받았어. 이거는 부산동의 캠프에 오신 분들만 받아갖고 이제 본격적으로 또 기도합니다. 하다가 정교인 전도 캠프의 예비 캠프 등등이 나중에 이루어질 거예요. 그때 더 받을 거예요. 걱정하지 마시고. 자, 작년에 우리가 절대망대에 대한 부분들을 가지면서 아마 scheduling 한번 해보세요라고 scheduling 숙제를 내주는데 그 숙제를 하고 계시는 분들 점검을 올해 제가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절대망대에 대한 부분을 이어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뭐 했냐가 중요하죠. 절대망대의 주제 포인트는 뭐냐면 음흠, 다섯 가지 기초가 있는데 다락방, 이게 내한테 하나라도 좀 체험이 되자. 이게 작년이었어요. 음, 작년에 기억나시죠? 우리 어디 나가가지고 네 어느 교회 나가나고 이러면 임마누엘 교회 나간다 이러면 아 저거 다락방 이단 이러면 신경질 내라 했죠. 화를 내라니까요. 와, 나 이단 아니라고. 와, 뭐 왜 아니 임마누엘 교회 다락방 하는 교회잖아. 이 다락방 그 이단이잖아. 이러면 화를 내라니까요. 엄청 왜요? 다락방 안 하잖아요.
그죠? 진짜 다락방 안 하잖아요. 안 하는데 다락방 한다니까 화를 내야지. 나 이단 아닌데 다락방 안 하는데. 그죠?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다락방이란 게 도대체 나에게는 어떻게 체험되어져야 되느냐라는 키포인트로 작년에 우리 전교인 전도 캠프를 이루어왔었어요. 이루어왔는데 뭐 일 년 만에 다 되는 거는 아니겠지요. 그러나 요걸 바탕으로 해서 이천이십오 년은 전교인 전도 캠프의 방향을 그래 이십사 제자를 찾아보자, 이십오 제자를 찾아보자, 그리고 뭐요? 영원 제자를 찾는 캠프인데, 찾는 캠프라는 말은 찾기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찾고 세우고 파송하는 거, 여기까지. 요 지금 제가 들고 있는 마이크 나중에 배터리 좀 갈아야 되겠네요. 약간 지금 불안불안합니다. 제가 들, 들고 있으면서 하, 말하는 것이 내 귀에 들리는 게 불안불안합니다 지금. 예. 그래서 찾고 세우고 파송하는 거. 자, 여기까지의 캠프, 이게 올해 해보려고 하는 어, 우리 캠프의 주제예요. 자, 그러면 요거를 두고 우리 며칠 날 하느냐면 시월 삼일 날 하거든요. 오늘 좀 덥지요? 그죠? 날씨가 덥다기보다는 뭐라 해야 됩니까? 후드찝찝. 그죠? 왜 그럴까요? 뭐 장마철이 올라니까 뭐 그렇겠지 뭐. 후드찝찝. 근데 이제 대한민국도 지금 기후 완전히 뭐 지금 뭐죠? 열대야 뭐 어떤 동남아시아 기후처럼, 그죠? 한 번씩 보면 막, 막 스콜이 한번 확 왔다가 비가 한번 확 쏟아지다가 또 깔끔하게 끝났다가, 이거는 동남아시아에서 지금 비 오는 거잖아요. 이게 여름만 되면 이게 지금 몇 년째 일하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근데 되게 더워. 더우면 할렐루야. 왜요? 이제 여름이 왔다는 거지. 여름이 왔다 하면 드디어 이제 뭐, 뭐? 다락방의 날이 온 거지. 다락방의 계절이 왔잖아. 다락방의 계절, 그 키포인트 중심에 뭐요? 더블유알씨. 그렇죠. 그거 하기 위해서 이번 주에 뭐요? 그거를 딱 두고, 그죠? 지난주에 우리 교사 강습에 쫙 다 있잖아. 교사 강습에, 그죠? 영적 서밋 되자. 그래서 이십사, 그죠? 준비하는 교사들 되고, 이십오 준비하는 교사들이 되고, 영원 준비하는 교사들이 되어 우리 렘넌트들을 이십사 주역되게 만들고, 이십오 주역되게 만들고, 영원 주역되게 만드는데 뭘로 주역되게 만들 거냐를 이번 캠프에 우리부터 우리가 보통 그랬잖아요. 아니 농부가 지 열매 먹는 게 먼저 마땅하다며. 그 말은 우리부터, 그죠? 열매를 좀 맺는 축복, 누리는 축복 돼야 되겠죠. 그래서 이번에 꼭 이번 우리 우리 캠프에서 이천이십오 년 캠프에서 이 응답은 확실하게 좀 짚고 갑시다. 도대체 다섯 흐름이 나한테는 뭐냐는 거예요. 다섯 흐름 모르는 건 없죠. 그죠? 말씀 흐름, 기도 흐름, 전도 흐름, 현장 흐름, 시대 흐름. 근데 이게 이제 나한테는 뭐냐는 거예요. 요거를 딱 이제 하나씩이라도 작은 거라도 이 중에 한 개라도 우리 이번 전교인 전도 캠프라는 걸 걸고 시월 삼일 날 하는 게 아니고요. 시월 삼일 날에는 디데이 캠프를 하고요. 요걸 위하여서 오늘부터 시작됐다라고 보면 돼요. 중간중간에 유월도 그렇고 칠월도 그렇고 팔월도 그렇고 구월은 두 번이나 우리 교육자들이 연차 회의를 해요. 연차 회의를 쭉 전략을 짠단 말이에요. 자, 여기에 따라서 전교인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세 차례의 예비 캠프를 할 거예요. 세 차례 예비 캠프. 그러면 연차 회의가 다섯 번, 내 예비 캠프까지 세 번, 그러면 전체적으로 여덟 번의 큰 모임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 그래서 시월 삼일 날 디데이 캠프 때에 우리 성도 한 명 한 명이 일 년에 올해에 반드시 내가 이 앞에 한번 서보세요. 여러분, 말씀 흐름 앞에 내가 한번 서보세요. 그게 뭔지, 말씀 흐름에 나의 포인트가 어딘지, 기도 흐름에 내 포인트란 말은 어디서가 있냐고. 요거 한 번만 확인해 보면 좋아요. 그리고 우리 일곱 영적 서밋, 이번에 이제 일곱 개를 정리를 해 주셨잖아요. 그죠? 영적 서밋, 그죠? 에 대한 부분들 딱 정리하는 부분들, 그 중에서 나는 어디에 있을 거냐, 이 중에서 하나 찾아보는 축복이 돼야 되겠죠. 일곱 영적 서밋이 뭐예요? 영적 서밋 타임, 영적 서밋 목표, 영적 서밋 응답. 그 다음 뭐죠? 그 다음 생각이 안 난다. 그 다음 뭐더라? 아, 신분, 신분, 그죠? 영적 서밋의 신분, 영적 서밋의 권세, 영적 서밋의 전도, 영적 서밋의 선교, 그죠? 요 일곱 개. 어제 토요일 날 정리해 주셨죠? 일곱 개. 그래서 요것도 딱 우리가 진짜 이번 전도 캠프를 통해서 한번 딱 확인하는 그런 부분이 딱 됐으면 좋겠다. 예, 이거 중에 찾아가는 그런 부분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 두 개를 중심으로 딱 해가지고, 그죠? 그러면서 이거를 뭘로 이루느냐? 삼집중, 삼세팅, 그죠? 삼응답, 이걸로 딱 이루는데, 이번에 이 속에서 진짜 여러분들이요, 타파 깨트려버려. 작년에도 깨트리자 했는데, 작년에도 깨트리자 했는데 음, 많이 깨트려졌죠? 뭘요? 무능. 이거 진짜 이번에 좀 깨트려 봅시다. 그죠? 무능. 그리고 뭐죠? 가난 깨트려보 완전히. 그리고 뭐요? 질병. 이 세 가지는 완전히 한번 깨트려 봅시다. 딱 깨트려 보면서 뭐요? 우리에게 삼경제. 이거 진짜 내한테 한번 돼야 안 되겠습니까? 지난 금요일날 우리가 좀 그 계산 안 해봤습니까? 아니, 세상에 다윗이 다윗이 자기의 재산을, 그러니까 업이겠죠. 왕이라는 업을 가지고 자기 재산을 그러니까 관리하고 키우고 하는 그 불과 사십 년이거든요. 사십 년. 지금 왕이 됐을 때가 삼십 년이고요. 삼십 살 때부터 죽은 게 칠십 살이거든요. 그러면 한 사십 년 했다는 이야기잖아요. 업의 생활을 쉽게 말하면 뭡니까? 여러분들 사업을 사십 년 했단 말이에요. 사업을 사십 년 했더니, 했더니 성전 건축 때문에 하나님 앞에 헌금한 거 있죠. 재산 말고 헌금 액수 중에, 중에 하나만 금 삼천 달란트 그랬거든요. 금 삼천 달란트. 지금 이천이십오 년 유월 칠일, 유월 팔일, 오늘 유월 팔일이죠. 유월 팔일 현 한국 금 매매 시세에 따르면, 그죠? 내가 사는 게 있고 파는 게 있잖아요. 내가 사고 파는 중간 평균치가 육십사만 육천인가 그래요. 뭐가요? 한 돈이 한 돈이 육십사만 육천 원인가 그렇더라고요. 유월 육일 날 보니까 육십사만 육천 원이던데 지금은 시세가 조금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육십사만 육천 원인데 이 금 삼천 달란트가 일 달란트가 삼십칠 점 이 킬로그램이거든요. 요거를 돈으로 따지니까 뭐 이백칠십이만 돈인가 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요거를 이 액수로 곱해 보니까 얼마가 나오느냐? 약 십칠조가 나와요. 그러니까 헌금으로 성전 건축 헌금입니다. 자기 재산 말고, 재산은 헌금은 재산 중 하나를 냈을 거 아니요. 근데 이 헌금이 얼마라고요? 십칠조였다니까요. 금만 은 칠천 달란트는 떼놓고 은 칠천 달란트는 약 사천삼백억 정도 되거든요. 은은 좀 시가가 좀 약하니까. 근데 금만 따져도 십칠조였어요. 요거 몇 년 상관이었냐? 사십 년이었어요.
도대체 무슨 업을 어떻게 했기에? 그죠? 무슨 업을 어떻게 했기에? 어떻게 전쟁이라고 하는 업을 한 거죠. 왕이니까. 그리고 화친이라고 하는 업을 했겠죠. 왕이니까. 여러 가지 정책이라는 업을 했겠죠. 왕이니까. 그런데 그게 단순하게 정책, 전쟁, 그리고 화평이라고 하는 업 때문에 이걸 주셨느냐? 아니죠. 이 원리를 타고 들어갔다는 거죠. 그러면 이번 전도 캠프 때에 어, 갑자기 진지해졌다. 아싸. 갑자기 돈 번다 하니까 갑자기 눈들이, 자던 눈들이 눈을 뜨고, 네, 아주 좋아요. 네. 그렇죠? 이거 해결을 해야죠. 그냥 이거 무능 깨자. 그러니까 극빈 상태에서 우리를 탈출하자 이 말이 아니잖아요. 극빈 상태에서 탈출 정도 해가지고는 우리가 세계복음화 하겠습니까? 그렇죠. 전도 캠프에서 이거 한번 한번 딱 걸어놓고 요 부분에 대한 캠프를 나의 뭐요? 인생 캠프도 해보고, 그죠? 현장 캠프도 해보고 이 부분에 대한 축복을 딱 두고 해보는 거죠. 그래서 전도 운동에 이번에 키포인트가 네 개가 있어요. 네 가지를 해볼 거예요. 전도 운동의 핵심이 다섯 기초잖아요. 근데 이 다섯 기초를 한 군데서 확립해서 다섯 개를 다 할 수 있는, 우리 인생에 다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에 대한 캠프, 이 부분을 쭉 만들어보고, 이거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올해는 이런 캠프를 해라라고 유목사님 주셨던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번째로 우리 어, 여러분들 그 주변에, 우리 주변에 보면 지금 우리들 미, 좀 뭐랄까요, 지교회라든지 모임이라든지 이런 게 지금 여러 가지의 이유 때문에 약간 뭐요? 약간 축소되거나 위축되거나 문을 닫았거나 아니면 쉽게 말하면 미자립돼 있는 게 있을 거예요. 미자립 중에 미자립된 게 뭘까요? 내 인생이요. 그렇죠? 미자립 중에 미자립이 뭘까요? 내 경제요. 내 가정이요. 요거 해결해야 되겠죠. 요거 하는 캠프. 다시 말하면 미자립을 전도하는 교회라고 하는 축복으로 그거 될 수 있도록 돕는, 미자립을 쉽게 말하면 자립에 살리는 요런 캠프에 대한 축복 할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아예 내 삶에, 내 인생에, 내 업에, 내 직업에 아예 뭐요? 뭐가 되도록 나의 하나님이 주시는 나의 지교회에 설립이 될 만큼 개척하는 요런 교회당을 세우자는 개념이 아니에요. 단순하게 다락방 팀 미션 전문교회를 하는 지교회를 하자 이런 개념이 아니고요. 내 인생이 지교회.
요거를 한번 딱 회복하는, 뭐 이렇게 내봐야 안 되겠습니까? 우리 성전 건축을 언제까지 저 뭡니까? 질질질 끄고 있을 겁니까? 그죠? 우리 이 문제는 해결해야 되잖아요. 내 인생에, 그죠? 인생의 성전 건축에 내 인생의 그리스도라고 하는 성전의 축복 안에서 완성을 시켜 나가야 되잖아요. 그죠? 완성된 축복을 확인해야 되잖아요. 그렇다면 이 부분 딱 가지고 아주 좋은 기회죠. 요거는 그죠? 우리가 전교인 전도 캠프 이러면 한 가지 약간 이런 부분이 있어요. 오해되는 게, 아, 이건 어른들이 하는 거야. 뭐 렘넌트들은 빠져. 그런 게 아니에요. 말 그대로 전교인이에요. 전교인 회복할 거 다 회복해야 돼요. 다 회복하는 이런 부분들 돼야 되겠죠. 그리고 네 번째가 좀 중요해요. 네 번째가 네 번째가 우리 이삼칠 오천 종족 있죠. 이 이삼칠 오천 종족이 우리하고 분리돼 있으면 안 되잖아요. 내 생, 내 삶과 분리되면 안 되잖아요. 나의 오천 종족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단순하게 어느 나라 어느 족속 이렇게 나라 따지는 것도 있지만 내 생에 오천 종족이라고 하는 이 천명, 소명, 사명이 있잖아요. 오늘 주신 대로 그거하고 연결이 돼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내 인생의 연합 캠프. 이런 구체적인 부분들은 이제 앞으로 쭉 더 우리가 조금 더 늘 기도하고, 아까 말했던 우리가 이런 모임들을 예, 다섯 번의 회의, 연차 회의, 세 번의 예배 캠프, 여덟 번의 중간중간에 있어요. 중간중간에 우리 또 이 주일날 요렇게 요 모임을 통해서도 할 수 있도록. 근데 요거 하는 가운데서 아주 우리에게 중요한 그 뭡니까? 만나는 어, 행사들을 좀 만나요. 더블유알씨 만나죠. 이분이 부산이잖아요. 너무죠? 그럼 부산이란 말은 더블유알씨를 기반으로 해서 더블유알씨 전주, 더블유알씨 후주, 더블유알씨 끝나면 또 바로 이제 뭐죠? 뭐 이 뭡니까? 그 뭐 그 토요일 날 우리 또 핵심이라든지 아니면 뭐 주일이라든지 주일 예배 있잖아요. 핵심 만약에 쉰다면 주일이 그고 안 쉰다면 연결될 거고, 그죠? 이 부분이 우리 임마누엘 교회에 많은 더블유알씨 기반으로 해서, 그죠? 렘넌트들, 다민족 렘넌트들, 오천종족 렘넌트들 많이 보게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전교인 전도 캠프라고 하는 이 그림으로 지금 우리가 준비하다가 보는 거하고, 와, 저 애들, 우, 바누아투 애들이 왔네? 누가 왔네? 이거 하고, 야, 내가 지금 캠프 안에 내 생에 오천 종족을 놓고 기도하고 연합적인 부분을 놓고 준비하는 쟤들이 왔네는 틀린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로 딱 보시면서, 그러면서 한여름이 확 지났다. 한여름이 다 지나서 이제 더블라시도 끝나고 뭐 수련회도 각종 수련회도 다 끝나고 자체 수련회도 다 끝나고 다 끝나고 구월 달에 개학이 딱 되면 눈에 확 들어오는 게 시월 삼일 이제 전교인이죠. 그렇죠. 그래서 구월은 집중 한 달 동안에는 집중 캠프를 할 거예요. 집중 캠프. 이런 부분들을 두고 지금 준비들을 한다. 그래서 우리 말씀 사역자들하고 전도 제자들은 아하, 올해의 흐름이 요렇게 갈 수도 있겠구나 라고 보시면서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움직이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올해도 여러분들이 적어주시는 이런 기도 제목이 있으면 본격적으로 일 년 동안 더 기도해서, 그러니까 그러더라고요. 아니 백 목사가 기도해서 그러냐, 더 꼬이노 이러면서 내 삶이 왜 이리 더 꼬이노 하면 조금만 더 꼬여 보세요. 조금만 더 꼬이면 한 번에 펑 하고 터질 줄 누가 안 하고 또, 그죠? 그래서 계속 기도하는 그런 축복들이 되어서 이번에 응답, 응답이 꼭 응답 받아야 된다 응답이 아니잖아요, 그죠? 이런 부분 속으로 좀 인도받는 그런 우리 전교인 전도 캠프를 준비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십사, 이십오 영혼 제자 찾는 캠프의 축복을 이번 우리 전교인 전도 캠프를 통해서 누릴 수 있도록 특별히 우리 말씀 사역자 그리고 우리 전도 제자들이 누리는 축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